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자, 오늘은요 리본 100 이프리트 카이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발매는 2016년 4월 23일에 했고요. 가격이 엔가로 3,500엔, 국내에서는 한 35,000원에서 한 42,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등장은 기동전사 건담 블루 데스티니라는 게임에서 처음 등장을 합니다. 예, 그 버전에 이프리트라는 기체 자체는 여러 개가 있지만 그 블루 데스티니 버전인 카이가 등장을 한 거죠. 파일럿은 님버스 슈타젠이고요. 지온군 소속의 에이스 파일럿입니다. 이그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 이프리트 카이를 타고서 블루 데스티니 1호기랑 싸우다가 나중에 2호기를 탈취하면서 갈아타는 그런 캐릭터기도 하죠. 그래서 제 점수는요 10점 만점에 8점을 줄까 합니다. 많은 몰드 그리고 디테일 다 좋았지만요, 리본 100 고질병 중 하나인 이제 폴리캡에 의존하는 그 의존도가 너무 높은 바람에 일부 관절의 고정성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그럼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프리트라는 기체 자체는 약간 구프를 닮은 듯 하면서도 좀 아닌 것 같은 그런 지온의 기체인데요. 일단 머리부터 보도록 하죠. 굉장히 납작하면서도 카리스마 있게 생긴 머리입니다. 와우, 블레이드 안테나도 잘 달려있고요. 동력선은 연질 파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는 모노아이가 보입니다. 근데 실을 붙이게 되어 있는데 잘 보면 얘 클리어 핑크거든요. 그래갖고 실 붙이긴 아까워서 안 붙였고요. 예, 검은 색깔 두개골을 열어보면 레버가 있어서 이 레버 가지고 모노아이를 좌우로 움직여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몸통은 각진 형태의 몸통이고요. 덕트도 분할되어 있고 지온의 마킹이 붙어있네요. 그 외에도 가슴에 있는 확장 센서라든가 이런 데도 실이 붙고요. 그리고 허리 자체도 뭐 분할도 잘 되어 있는 편이고 좋군요. 옆구리에 몰드들이 정말 많네요. 좋습니다. 이 허리부터 이어지는 백팩까지 이어지는 동력선도 연질로 되어 있고요. 백팩 자체는 히트사벨 수납과 다양한 몰드가 존재합니다. 와, 몰드 진짜 많다. 멋있다. 그리고 어깨 부분. 야, 이 님버스 슈타젠이라는 파일럿의 기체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다 어깨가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게 특징이죠. 숄더 스파이크 3개가 뾰족뾰족뾰족 나와 있고요. 그리고 내부에도 몰드가 존재합니다. 팔에도 몰드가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두꺼운 형태의 좀 듬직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렇게 내부에는 2연장 grenade launcher가 장비되어 있습니다. 분할까지 다 되어 있고 말이죠. 마킹도 조금 조금 붙는 게 아주 멋있습니다. 허리에도 스커트가 다양하게 움직여주면서도 몰드가 상당히 많은 편이어서 여러모로 호평이죠. 야, 여기 이런 데까지 다 분할이 돼놨어.
자, 엉덩이 쪽에도 당연히 어우야, 좋다. <laughs> 좋네요. 멋있군요. 아, 그리고 다리 자체는 전체적으로 약간 구프를 많이 닮았어요. 근데 그 위에 이렇게 추가 장비를 덧댄 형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싹 이렇게 종아리 꼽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유견장 미사일 포드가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중간중간 분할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 특히나 이 하얀 색깔 분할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하얀색 라인들, 그리고 종아리 옆에 있는 이 덕트, 야, 분할이 무시무시합니다. 그 와중에 몰드까지 정말 많아요. 와, 감탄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굉장합니다. 발등에 있는, 발목에 있는 이 덕트까지도 분할이 다 되어 있어요. 와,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일단 손은 이렇게 주먹손이 한 세트 부속도 되어 있지만 무장을 위한 무장손 한 세트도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히트 사벨을 줄 때는 이 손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렇게 외형을 살펴봤는데요. 생각보다 멋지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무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장으로는 가장 대표적인 게 역시 히트 사벨이죠. 이렇게 두 자루 히트 사벨. 와우, 멋있습니다. 클리어 파츠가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동력선과 함께 클리어 파츠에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교차로에서 이제 움직이지 않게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 끼우는 곳이 있어요. 교차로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확 막아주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클리어 파츠가 정말 이쁜 게 보기 좋네요. 여기도 마킹이 조금씩 붙습니다. 그리고 아까 손은 보여드렸고, 백팩에다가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방식으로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당기면은 뽑히지 않고 위로 뽑으면서 이렇게 빼줘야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연장 grenade launcher 아까 보여드렸었죠? 내부의 grenade 자체는 이렇게 분할이 돼서 파츠가 깔끔하게 보인다는 거. 색깔이 달라서 유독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견장 미사일 포드. 요거는 파란색 파츠에 하얀색 요 파츠를 씌우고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검은색을 씌우는 엄청난 파츠 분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감탄밖에 나오지 않는 이 엄청난 파츠 분할 정말 멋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형태까지만 재현되어 있고 나머지는 재현이 되어 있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긴 합니다. 자, 이번에는 가동률을 봐야겠죠. 이프리트 카이 은근히 가동률은 좋은 편입니다. 근데 아쉬운 부분들도 있죠. 자, 일단 어깨는 앞으로 쭉 뽑혀 나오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에 polycap 부분이 가동을 하면서 대신에 앞으로는 가동을 하지만 위로는 안 올라가요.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어깨가 살짝 위로 올라가 있는 형태를 가지고 하고 있죠. 팔꿈치는 여기 이중관절로 콱 하고 굽혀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허리 동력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움직여줍니다. 의외로 이렇게 좌우로 꺾는 거라든가 숙이는 거라든가 회전하라는 거는 조금 아쉬운 편이긴 하지만 나머지는 유연하게 잘 움직인다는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고관절 이렇게 쫙 움직여줄 수도 있습니다. 네, 쫙 움직이죠. 아주 멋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고관절에 내부에 보면 공간이 보이나요?
바로 주관절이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다리를 드는데도 편하게 좀 더 큰 폭으로 움직여줄 수 있고, 고관절 자체도 옆으로 벌리는데 조금 더 수월하게 해주는 기믹을 갖고 있죠. 자, 그리고 무릎 자체는 빼고 봐야겠군요. 무릎 자체는 이중관절이고요. 하나, 둘 하면서 90도보단 조금 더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주 조금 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이 정도 볼륨감에 이렇게 움직이는 건 대단한 거죠. 자, 그리고 발목 안쪽으로 접지할 정도는 굽혀져 줍니다. 근데 바깥쪽으로는 좀 아쉽죠. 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발바닥 자체도 가동을 하기 때문에 접지도 훨씬 액션 포즈도 좀 더 역동적인 액션 포즈를 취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하도 움직이다 보면은 이 아까 단점이었었던 이 폴리캡에 의존하는 의존도가 높다고 했죠. 이런 다리 연결하는 부위라든가 이런 조인트 부분이 좀 짧은 편이에요. 조인트 자체가. 그래갖고 좀 잘 빠지는 편입니다. 좀 움직이다 보면은 어느샌가 팍 하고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파손되지 않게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가동 시에 또 하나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깨 장갑이 어깨랑은 다르게 얘 팔이랑은 다르게 별도로 움직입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여기 스파이크가 연결이 조인트 보이시나요? 스파이크 조인트 요거 여기? 네, 요 부분이 앞으로 쭉 움직이면은 어깨 파란색의 어깨와 맞물리면서 이렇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빠질 수 있어요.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을 살짝 움직여주면은 갑자기 틈이 벌어지죠? 네, 이런 식으로 스파이크가 잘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가동할 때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리본 100 이프리트 카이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아쉬움이 있어도 뭐 지금까지의 리본 100 중에는 개인적으로 가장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뭐 부속품은 심플하지만 디테일이 참 좋고, 그리고 색상도 참 잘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채널 구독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영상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건담홀릭 재롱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빠시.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